여러분, 빛으로 뇌를 젊게 만든다. 이거 들으면 어떠세요? 약간 공상과학 영화 얘기 같지 않나요? 근데 이게 마냥 허무맹랑한 소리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주제가 바로 이 광생물 변조인데요. 이 아이디어를 과학이 어떻게 탐구하고 있는지 아주 흥미롭게 따라가 볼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이십일억 명. 와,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죠? 이게 바로 이천오십 년이 되면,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그리 멀지 않은 미래에 전 세계 육십 세 이상 인구의 예측치라고 합니다. 물론 우리가 더 오래 살게 된 건 정말 큰 축복이죠. 하지만 동시에 아주 중요한, 어쩌면 좀 무거운 숙제 하나를 우리에게 던져줬습니다.
그 숙제가 뭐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그냥 오래 사는 것, 그걸 넘어서 과연 우리의 뇌도 그 늘어난 시간만큼 건강하고 또렷하게 유지될 수 있을까 하는 거죠. 이건 뭐 남의 얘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언젠가는 마주하게 될 그런 질문이잖아요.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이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약물 치료 말고 다른 방법은 없을까? 그러다가 정말 의외의 곳에서 어떤 희망의 실마리를 찾기 시작했는데요. 그게 뭐냐면 말 그대로 빛입니다. 네, 바로 그 빛이요.
이 기술의 이름이 바로 광생물 변조, 영어로는 줄여서 피비엠이라고 부릅니다. 어우, 이름이 좀 어렵죠? 근데 원리는 생각보다 간단해요. 특정 파장을 가진 빛, 그러니까 주로 붉은색 계열의 빛을 우리 몸에 쬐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빛이 세포를 막 응원하면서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거죠. 일종의 저준위 광선 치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딱 이런 궁금증이 생기죠. 아니, 그냥 빛을 좀 쬐는다고 그게 어떻게 뇌세포에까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지? 말이 되나? 네, 그래서 지금부터 그 과학적인 원리 속으로 한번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비밀을 풀 열쇠는요, 바로 우리 세포 안에 있는 아주 작은 에너지 공장에 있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미토콘드리아입니다. 이 광생물 변조가 일으키는 거의 모든 마법 같은 일들이 사실은 바로 이 작은 공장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자, 과정이 어떻게 되냐면요. 한번 보세요. 첫 번째, 특정 파장을 가진 빛이 우리 피부랑 두개골을 뚫고 뇌 조직까지 쑥 들어갑니다. 두 번째, 그럼 뇌세포 안에 있던 미토콘드리아가 이 빛의 알갱이, 그러니까 광자를 마치 영양제처럼 꿀꺽 흡수하는 거죠. 이게 딱 신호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토크롬 C 산화효소라는 친구를 잠에서 깨우고요. 마지막으로 그 결과 우리 몸의 에너지 화폐라고 불리는 에이티피 생성량이 확 늘어나는 겁니다.
근데 진짜 놀라운 건 이제부터예요. 그냥 아, 에너지가 좀 늘어났구나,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이 에이티피가 늘어나는 건 마치 도미노의 첫 번째 블록이 탁 쓰러지는 것과 같아요. 이걸 시작으로 보시는 것처럼 뇌의 신진대사가 활발해지고 뇌로 가는 피의 양, 즉 혈류량과 산소 공급이 늘어나고 염증 반응은 줄어들고 이런 식으로 뇌 건강에 좋은 연쇄 반응들이 줄줄이 사탕처럼 일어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들어보면 원리가 아주 그럴듯하죠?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이론은 알겠는데 그래서 진짜 효과가 있긴 한 거야? 그렇죠? 이제 실제 연구 결과들은 뭐라고 말하고 있는지 한번 데이터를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동물 실험 결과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어, 이거 정말 흥미로워요. 나이 든 쥐한테 이 빛을 쬐어줬더니 작업 기억력 손상이 완화됐고요. 아까 말했던 그 에너지 공장 미토콘드리아의 기능도 개선됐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일부 대사 기능이 젊은 쥐 수준으로 회복되기까지 했다니까 와, 이건 정말 무언가 가능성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결과들이죠.
자, 그럼 동물 말고 우리 사람한테는 어땠을까요? 다행히 여기서도 꽤 긍정적인 신호들이 보입니다. 건강한 노년층을 대상으로 실험했더니 뇌 혈류량이 개선됐고요. 또 주의력이나 정신적 유연성 같은 인지 기능도 향상되는 결과가 나왔어요. 아까 동물 실험에서 봤던 그 잠재력이 어쩌면 사람에게도 통할 수 있겠다 하는 아주 중요한 단서를 얻은 셈이죠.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와, 이거 완전 만병통치약 아니야? 싶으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요, 여기서 아주 아주 중요한 반전이 하나 있습니다. 이 PBM 치료는 절대로 다다익선, 그러니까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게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이 인용문에서도 경고하고 있듯이 빛의 양이 너무 과하면요, 오히려 효과가 뚝 떨어지거나 심지어 해로울 수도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 그래프가 그 현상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걸 재미있게 골디락스 효과라고 부르는데요. 동화에서 곰 세 마리 집에 간 소녀 골디락스가 너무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딱 맞는 죽을 고르잖아요. 그것처럼 빛의 양도 너무 적어도 안 되고 또 너무 많아도 안 되고 딱 저 정점에 있는 최적의 양을 찾았을 때만 최고의 효과를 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빛의 양, 즉 세기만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떤 종류의 빛을 쓰느냐, 다시 말해 파장도 정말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자, 여기 그림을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텐데요. 파장이 짧은 빛은 마치 안개를 뚫고 가려는 것처럼 피부 근처에서 많이 흩어져 버려요. 깊이 못 들어가는 거죠. 반면에 파장이 긴 빛은 이런 장애물들을 더 잘 뚫고 쭉쭉 나아가서 우리가 진짜 목표로 하는 뇌 깊은 곳까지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흥미로운 기술, 이 피비엠은 지금 현재 어디쯤 와 있을까요?
지금까지의 내용을 한번 싹 정리하면서 앞으로 가야 할 길은 어떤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이것만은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첫째, 피비엠은 약이 아니라 빛으로 우리 세포의 에너지 공장을 깨우는 새로운 방식이라는 거. 둘째, 초기 연구들을 보니까 인지기능 개선에 꽤 희망적이라는 거. 하지만 셋째, 무조건 센 빛이 좋은 게 아니라 골디락스처럼 딱 맞는 용량과 파장을 찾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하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직은 모든 가능성이 다 밝혀진 게 아니라서 앞으로 계속 연구하고 발전시켜야 할 분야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건 정말 중요한데요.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내용이 굉장히 흥미롭긴 하지만 아직은 연구 단계에 있다는 점입니다. 이 자료를 쓴 연구자들도 계속 강조하는 부분이에요. 이게 모두가 안전하게 쓸 수 있는 표준 치료법이 되려면요, 앞으로 훨씬 더 많은 그리고 훨씬 더 정밀하게 통제된 연구가 쌓여야만 합니다. 과학이란 게 원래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신중하게 나아가는 거니까요.
자, 이제 다시 맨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가 볼까요? 우리는 이제 더 긴 생명 수명을 선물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맑고 건강한 정신으로 살아가는 뇌의 수명도 그만큼 늘릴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어쩌면 그 해답의 실마리 중 하나가 바로 이 빛 속에 숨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앞으로의 연구가 우리에게 또 어떤 놀라운 미래를 보여줄지 정말 기대되지 않으세요?